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섀도우랜드, 어, 저번화에 이어서 십 층, 저번화 십 층까지 섀도우랜드 공략에 이어서 십일 층에서 십오 층까지 어, 계속해서 클리어 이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자, 보면은 릴레이랑 보스랑 이 남성 릴레이, 여성 릴레이, 보스 모드 이렇게 있는데, 보면은 이게 똑같아 보이지만 다릅니다. 아이에스오 상자, 특수장비 상자, 영웅, 코믹스 카드 상자. 저는 어, 요 카드 상자가 좀 탐나가지고 여성 요거로 하고 싶기는 한데, 앞으로 이십오 층까지 덱이 그래도 조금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남성 영웅 요거로 계속 할게요. 남성에서 보면은 위칸 요놈도 솔클이 가능하긴 하거든요. 근데 요놈이 그러니까 층스 고층에서는 좀 힘을 발휘를 못 해가지고 자칫하면은 쓸모가 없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위칸 요놈을 써서 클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칸. 그러니까 고층으로 가면은 얘들 상태 이상이 삼 초 늦게 한 이 초? 이 정도로 줄어가지고 못 써먹겠더라고요. 보니까. 팔콘 이 새끼 진짜 왜 이렇게 세냐? 내가 써먹을 때는 진짜 쓰레기 캐릭인데 어이가 없네. 아, 이렇습니다. 위칸이 저층에서는 솔풀이 되는데, 야, 십 층까지 가니까 또 안 되네요. 힘드네. 아, 근데 저층에서도 그렇게 솔풀이 쉽지는 않아. 일단은 루크 케이지 이거 리더 해가지고 제가 클리어 해볼게요. 아, 참 빡세네.
과연? 과연? 될까? 아, 되겠네요. 되겠네요. 어, 야, 힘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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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다른, 위칸 혼자 솔플은 좀 힘들고, 다른 애들 넣어가지고 하니까 그래도 클리어 됐네요. 오케이. 자, 클리어 됐고, 자, 십일 층 클리어 됐고요. 십이 층. 십이 층이, 아, 야, 이거 애매하네. 아, 야, 이거는, 컴뱃. 컴뱃이, 아, 컴뱃이 없죠? 컴뱃이 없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또 말씀드릴 게, 섀도우랜드 올크를 클리어를 어, 어, 예정하고 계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십일 층에서 이십오 층이 고정, 고정된 적이 나오기 때문에 이십일 층에서 이십오 층은 이십오 층을 깰 수 있는 강캐들은 남겨두고 클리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은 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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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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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섯 명을 일단 빼놓고 얘네는 쓰는 게 아예 없다고 생각하고 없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배분을 하는 게 이십오 층을 어, 클리어를 할 수 있는 지름길이다. 뭐 일단 뭐 팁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근데 여기 그리고 여기서 난투 아니면은 웨이브를 하고 싶은데, 왜냐면 또 노른스톤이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데, 아, 또 애매하네요. 여기서 또 보스 모드를 또 하기도 또 애매해. 여기서 웨이브를 하기도 또 그렇고, 컴뱃, 컴뱃을 하, 컴뱃을 하려고 난투를? 그렇다고 여기서 아피, 아이언 피스트를 넣는다고 해서 깰 수 있는 것도 아니, 아니거든? 아, 해볼까? 해볼까요? 아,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난투 아이언 피스트 믿는다. 아이언 피스트. 야, 이미 뒤졌어. <laughs> 안 됩니다. 무리예요. 무리. 무리 됐으네. 안 됩니다. 안 돼요. 아, 노른스톤이 좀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보스 모드로 갈게요. 보스 모드로. 보스 모드의 아이언 피스트.
아, 야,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죽겠는데? 야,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오케이! 와. 야, 위험했지만 깼습니다. 어, 야, 깼네요. 아이언피스트 이 티어로 십이 층 클리어. 아, 야, 힘드네, 힘들어. 자, 여기서 나왔네요, 나왔어요. 야, 근데 또 노른스톤이 여기에 몰려있네. 자, 여기서 우리는 디트로이트를 해야 돼, 디트로이트 보스를 해야 돼요. 왜냐면, 자, 어디 갔냐? 요 킹핀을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킹핀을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디트로이트 보스를 해야 됩니다. 킹핀, 자, 이 킹핀이란 캐릭터가 섀도우랜드에서는 어, 이게 소환이 있는 캐릭터죠. 소환이 있는 캐릭터라서 되게 애매해요. 거기 또 빌런이고, 그래서 여기 빌런, 요거 디트로이트 보스나 아니면 이십일 층에 베놈 고정, 고정으로 베놈 보스가 있는데 요거 이렇게 써먹을 수 있는데, 보통은 디트로이트 보스한테 쓰는 게, 킹핀을 쓰는 게 가장 뭐 무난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clears throat> 울트론 <coughs> 하고 여기에다가 그루트까지 이렇게 해서 안정적으로 갈게요. 근데 그루트를 껴서 한다 그래도 아, 조금 힘들거든. 구석으로 잘 몰아서 하면은 쉽게 잘 할 수 있긴 한데, 초반에 이렇게 해서 자, 자, 여기서 이제 그루트로 회복을 시도를 해볼게요. 시도를 합니다. 그루트, 그루트로 해서 이치.
아, 야, 죽었어. 죽었어. 아. 될 듯, 될 듯, 될 듯, 될 듯 안 되네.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구석으로 몰았습니다. 구석으로 몰았어요. 안 돼! 안 돼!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가! 안 돼! 됐어! 후! 와. 야, 이렇게 킹핀으로 구석으로 진짜 몰면은 디트로이트 보스가 정말 쉽거든요? 근데 구석으로 몸, 구석으로 뭐, 몰지를 못하거나, 뭐 그러면은 굉장히 어려운 게, <laughs> 어려워, 어려워지는 게 또 디트로이, 디스트로이어, 디스트로이어 보스라서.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한다는 거, 어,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또, 이 노른스톤은 짜증나게 <laughs> 요런 데서 나오네요. 요런 데 난투 모드. 아, 릴레이 모드가 스피드 유리인데, 아, 참 또. 근데 또 스피드를 또 써야 되긴 하기 때문에, 아, 스피드, 어, 스파이더맨 써가지고 할게요. 노른스톤을 내가, 씨, 이거를 못 해가지고 백오십 개를, 백오십 개를 버리네. 뭐 어쨌든. 하, 스파이더맨으로 해서, 자, 해서 거미줄로 계속 모아줍니다. 그래서, 야, 씨. 자, 거미줄로 이렇게 계속 모으면은 된다는 거.
끝이네요. 끝? 우! 스파이디. 자, 십사 층 됐고요. 십오 층. 아, 십오 층. 십오 층에 또 디트로이트 로키인데, 디트로이트 보, 아니, 뭐 로키보다는 그래도 디, 디스트로이어, 디스트로이가 낫긴 하거든요. 슈퍼빌런 중에서 쓸만한 게, 어, 에보니모를, 에보니모? 아니야, 에보니모랑 얘네, 블랙오도 얘네는 또 이 티어니까 아껴두고, 음, 로키 쓸게요. 로키 써가지고, 로키 써가지고 클리어하겠습니다. 로키. 아, 로키를 쓰면은 뭐, 로키를 이십삼 층에서 쓸라 그랬는데 생각보다 일찍 쓰게 됐네요. 아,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위험했어. 우리 로키가 뭐 말이 필요 없는 로키죠. 말이 필요 없는 로키. 말이 필요 없는 로키. 분신이 다 알아서 해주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십오 층까지 클리어가 됐네요. 음, 뭐 생각보다 디스트로이어를 킹핀으로 클리어할 때 좀 힘들긴 했는데 그것 빼고는 뭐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를 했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십육 층부터 이십 층까지 클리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